이번에는 옛부터 내려오는 말이 있잖아요.
네.
이런 말이 있는데, 집에 처를 잘 만나면 남편의 팔자가 핀다.
피지 당연히.
이런 말들이 있는데, 결혼한 송중기
여기도 여복이 많지.
운이 좀 어때요? 요번 영화도 냈는데.
모르겠어요. 운은 뭐냐, 날개를 치고 확 올라간다는 소리보다 날개짓은 하지만 높게 올라가질 못한다 자꾸 그러거든.
아, 못 올라간다?
그리고 모르겠어. 지금 또 누구랑 결혼하고 움직인다는 소리도 들었는데, 모르겠어. 이분의 인생을 보면 여자 때문에도 운은 있지만 여자 때문에 뒷심에 이분이
묻힌다?
힘들 수도 있어. 많이 이슈화가 많이 되는데, 근데 여자 그 기운을 받고 올라가면 되는데 이 사람은 끝에 가서 파괴살이 있단 말이야. 사주에 끊어져 자꾸. 그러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연예인들이 많이 있잖아요. 이런 거 보면 그거를 못 지키는 것 같아. 자기 거를. 이분도 몰라. 지금까지도 어쨌든 우리나라 어쨌든 톱스타랑도 결혼도 하고, 나는 그분이 더 낫지 않을까.
송혜교 씨. 아, 그래요?
어? 같이 쭉 올라갔으면 같이 더 컸을 것 같아. 근데 지금 또 잘못하면 또 여기서 또 이슈화가 돼서 올라갈 수 있는 기회도 있어. 근데 자꾸 묻혀, 여자한테 잘못하면. 그럼 자꾸 가려져, 가면 갈수록. 그래서 조금 어떻게 보면 더 높게 날 수 있는데 날질 못하는 느낌. 예전에 송혜교랑 나와서 얼마나 히트를 쳤어. 그거를 쭉 이어가서 한두 편만 더 찍었어. 막 대박 터지지.
이혼하기 전에?
그치. 근데 진짜 2년도 못 사는 걸로 알고 있는데.
모르겠어요. 별로 관심은 그쪽에 없어서. <laughs> 일단은 송혜교 씨랑 이혼하기 전에 한 두세 편이라도 더 찍었으면 더 컸을 거다.
2, 3년도 못 살았던 것 같아. 그치. 그걸 타고 올라갔을 때, 톱스타가 더 올라갔을 때 그걸 치고 날개짓 타고 더 올라갔으면 잘 됐을
두 분 뭐 이혼한 게 뭐 두 분만의 뭐 비밀이겠죠.
거야. 누구나 다 똑같지 않을까요? 그러니까 결혼은 여자를 잘 만나도 좋지. 앞으로도 묻힌다.
때론 잘못 만나면 묻힌다.